네, 안녕하세요. 이사연구소입니다. 예, 어제 고객님한테 한번 전화가 오셨는데 밤늦게 8시쯤에 전화가 왔습니다. 보름 전에 이제 계약을 하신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C타입 반포장이사로 계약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짐은 한 7톤 정도 됐었는데 폐기물이 중간중간에 너무 많다고 한번 치우고 싶다고 저희 보고 박스랑 바구니를 한번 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고객님이 포장을 다 한다고 해서 C타입 반포장이사로 계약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짐은 7톤이지만 미리 짐이 줄기 때문에 6톤으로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하기로 예정이 돼 있는 집입니다. 내일 모레 산데 이틀 전에 전화가 와서 포장을 다 했는데 짐이 많이 줄었다고 비용을 많이 깎아달라고 이렇게 항의 전화처럼 이제 전화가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모레 한번 현장을 실제로 방문해서 짐이 진짜 많이 줄었는지, 그리고 가전가구 제외하고는 고객님이 전체적으로 포장을 다 해두셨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내일 모레 한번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한번 촬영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자재를 드리고 고객님이 포장해 놓으시는 그런 반포장이사를 진행했는데 포장이 안 돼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포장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계약 때는 자잘한 짐들이 많아서 고객님께서 미리 자재를 주시면 짐 정리를 해 놓겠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하러 오니까 포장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저희가 급하게 포장을 직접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